그럼 이번 시간에는 위험부담 볼게요. 위험부담은 쌍무계약의 존속성의 결련성과 관계된 문제예요. 방금 봤던 동시행 항변권은 이행상의 결련성인데 위험부담은 존속상의 결련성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볼게요. 한번 일 번 이것만 볼까요? 네, 쌍무계약 성립 후에 당사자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일방 당사자의 채무가 이행할 수 없게 된 때, 즉 소멸한 때 그에 따라 결련관계에 있는, 왜? 쌍무계약은 결련성이 있죠. 그 채무간에, 대가적 채무간에 결련성이 있기 때문에 결련관계에 있는 상대방 당사자의 대가적 채무가 예, 소멸되는지의 문제가 위험부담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지금 매매계약을 체결했어요. 매매계약은 대표적인 쌍무계약이죠. 그래서 매도인은 어떤 인, 그 의무를 지냐면 예, 목적물 인도 의무를 지죠. 그리고 매수인은 이 대금 지급 의무를 지죠. 근데 이 양 채무가, 양 의무가 이 쌍무계약으로 도출했으니까 뭐다? 대가적이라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냐면 <clears throat> 지금 이 주택인데 주택이 소실됐어요. 즉 불타 없어졌다는 얘기죠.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매도인 측이 지고 있는 목적물 인도 의무는 소멸하잖아요. 그죠? 소멸하는데 과연 이 대금 지급 의무가 소멸할 것인가 문제가 예, 위험부담이에요. 즉 대가적 채무의 하나가 소멸을 했어요. 그래서 뭐다? 남아있는, 이건 소멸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거 지금 목, 이 목적물이 불탔으니까. 이 남아있는 의무가 과연 소멸될 것인가의 문제가 위험부담이죠. 그런데 우리가 쌍무계약에서는 대가성이 있기 때문에 소멸하는 게 원칙이겠죠. 그죠? 이게 소멸했으니까 이것도 소멸한다는 얘기죠. 소멸합니다. 그래서 이제 위험부담은 제가 방금 의의를 설명을 했고, 지금 원칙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 원칙이 소멸하겠죠. 소멸하는데 이것을 채무자 위험부담이라고 하죠. 왜 그러면 이게 채무자일까요? 이것은 목적물을 기준으로 한 거예요. 불능이 된 목적물. 불능이 된 목적물이 뭐죠? 이 주택이잖아요. 그죠? 주택을 기준으로 해서 누가 채무자죠? 매도인이 채무자죠. 그죠? 매도인이 목적물을 인도 의무를 지니까 이 사람이 채무자인데, 채무자는 목적물을 소멸하는, 소멸하고 또 대금 지급 의무도, 이 매수인의 대금 지급 의무도 소멸하니까 이 사람은 뭐다? 대금을 청구할 수 없겠죠?
그죠? 소멸하니까. 그래서 돈을 못 받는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래서 자기 목적물을 그냥 어떻게 보면 불타 없어진 거예요. 다 끝내버리는 겁니다. 더 이상 진척이 없고 끝낸다는 얘기죠. 더 이상 뭘 받을 게 없는 거죠. 그래서 매도인이 채무자인데 채무자가 이 화재로 발생한 위험을 지는 거죠. 그죠? 왜? 돈을 못 받으니까. 그래서 뭐라고 한다? 채무자 위험부담 원칙이라고 합니다. 아시겠나요? 이게 원칙이에요. 예외적으로 이 매수인 측에 만약에 이 목적물 화재에 매수인 측이 관여를 했다거나 아니면 이 사람이 수령지체를 했을 때, 그건 좀 이따 볼게요. 그럴 때는 뭐다? 이 의무는 소멸했는데, 목적물 이동을 소멸했는데 이 경우에는 소멸 안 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안 하는 경우가 발생하는 경우예요. 그래서 소멸 안 한다. 그럼 뭐죠? 이 사람이 대금을 청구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누가 이제 위험을 부담하나요? 목적물을 기준으로 해서 이 매수인이 채권자죠. 이 목적물. 그래서 채권자가 그 위험을 부담한다 해서 채권자 위험 부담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예외적인 거예요. 우리 민법은 뭐가 원칙이라고요? 예, 채무자 위험 부담이 원칙이죠. 소멸 같이 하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다시 책으로 가볼까요? 그러면 설명을 다 했어요. 얘는 설명을 드렸고요. 이 밑에 볼까요? 이 밑에 쌍무계약 성립 후 당사자 쌍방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이렇게 줄 그어봅시다. 채무가 이행할 수 없게 된 때, 즉 목적물이 지금 책임 있는 사유로 이렇게 불능이 된 경우죠. 이런 경우에는 무엇으로 해결을 하나요? 이때는 채무 불이행 책임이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짚고 넘어가 봅시다. 무슨 얘기냐면 계약 체결을 했어요. 체결했는데 뭐다? 지금 어떤 불능 사유가 발생을 한 거예요. 근데 이 불능 사유가 만약에 귀책 사유 있다. 즉 방금 이제 예를 들었던 거 보면 그 주택이 화재가 발생하는데 귀책 사유가 있다. 매도인이 귀책 사유가 있는 거죠. 그런 경우는 뭐, 뭘로 해결한다고요? 채무 불이행 책임으로 해결하는 거고요. 그리고 쌍방의 귀책이 없다. 즉 화재 발생에 양 당사자가 이렇게 귀책이 없었다. 그런 경우에는 지금 쌍무계약의 존속상의 관련성인 위험부담으로 해결해서 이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위험부담 법리가 적용된다는 얘기죠. 아시겠나요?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예, 이 번 볼게요. 이 번도 설명드렸죠? 예, 존속상의 결련성을 인정하니까 뭐다? 당사 그 상대방의 채무도 소멸하죠. 소멸하니까 뭐다? 채무자가 위험 부담을 지게 되는 거죠. 왜? 대금 지급 청구를 못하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반면 뭐다? 대가적 채무의 소멸을 인정하지 않는다. 즉 목적물은 소멸했지만 대금 지급 청구를 할 수 있다면, 즉 소멸을 안 한 경우에는 뭐다? 누가 위험을 부담하는 거죠? 그런 경우에는 채권자가 위험을 부담하는 거죠. 그죠? 됐습니다. 다 설명드렸던 내용이고, 원칙이 뭐라고요? 채무자 위험부담 원칙이죠. 그걸 오백삼십칠 조에서 이렇게 기술을 하고 있죠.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당사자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 즉 위험부담이 적용되는 때 뭐다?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하지 못한다. 지금 대금지급 청구를 못한다는 얘기예요. 목적물이 없어졌으니까. 됐고요. 그러면 일 번 볼게요. 상대방 채무의 소, 소멸, 즉 대가지급 청구 불가 및 부당이득 반환. 그러겠죠? 지금, 지금 위험부담에서는 갑과 을이 이렇게 쌍무계약을 맺고 있는데 목적물 인도 의무가 소멸했어요. 그러면 이 을이 가지고 있는 이 갑에 대해서 지는 대금 지급 채무도 소멸하죠. 그죠? 그런데 만약에 이 소멸하기 전에 만약 을이 계약금을 준 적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 갑은 둘 다 소멸하니까, 채무가 소멸하니까 받은 게 있으면 다시 돌려줘야겠죠? 그죠? 양 채무가 소멸하니까. 그 얘기입니다. 그럼 판례를 볼까요? 예, 일 번 판례. 채무자 위험부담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바 쌍무계약에서 당사자 쌍방의 귀책사유 없이 채무가 이행불능이 된 경우에 채무자는 급부 의무를 면함과 더불어 반대급부도 청구하지 못하죠. 그래서 뭐라고요? 이미 이행한 급부는 부당이득 법리에 따라 반환 청구할 수 있겠죠. 그죠? 이 번 봅시다. 매매 목적물이 경매 절차에서 매각됨으로써 당사자 쌍방의 귀책사유 없이 이행불능에 이르러 매매계약이 종료된 사안에서 매도인은 이미 지급받은 계약금을 반환하여야 하고, 설명드렸죠? 매수인은 목적물을 점유 사용함으로써 취득한 임료 상당의 부당이득을 반환할 의무가 있는 거죠. 지금 이 경우에는 그게 어떤 경우죠? 미리 지금 미리 매수인한테 인도를 한 경우죠. 그죠? 그런 경우에는 매수인이 목적물 점유 사용으로 인한 이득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이득을 돌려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위험부담, 채무자 위험부담주의가 적용되는 경우에는 계약이 아예 체결되지 않은 상태로 돌리는 거예요. 예, 이제 그게 포인트인데, 문제를 푸실 때는 아, 채무자 위험부담 이게 적용되는 경우다. 그러면 둘 다 소멸하니까 계약이 없는 상태로 가야 한다. 즉 받은 것이 있으면 돌려주는 게 원칙이고, 한쪽이 이렇게 점유 사용해서 이득을 받은 거 있다. 그러면 돌려주는 게 원칙이라는 얘기죠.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죠. 그러면 예, 대상청구권 볼까요? 대상청구권 의의에 대해서 한번 살펴봅시다. 이것도 자주 나오죠. 대상청구권이란 목적물의 후발적 이행 불능에 따라 그 목적물에 가름하는 대상을 청구할 수 있는 권리다. 무슨 얘기인지 모르실 텐데 한번 그림을 그려볼게요. 똑같은 상황입니다. 이렇게 지금 매매계약을 맺었어요. 주택에 대한 매매계약이었죠. 그다음에 매도인인데 매수인이에요. 근데 이 매도인이 이 매매계약 체결 전에 어떤 그 상태에 있었냐면, 이 목적물에 대해서, 지금 주택에 대해서 병이라는 보험사에 예, 화재보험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지금 무슨 문제가 발생했냐면, 매매계약 체결 후 이행 전에 당사자 쌍방의 귀책 사유 없이 이 목적물이 화재가 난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배웠잖아요. 방금 뭘 배웠죠? 이런 경우에 뭐 적용된다고요? 위험부담이 적용되죠? 근데 적용되는데 지금 우리는 화재보험에 들어가기 전에 그 상태만 배운 거, 배운 거예요. 이런 게 지금 없는 상태에서 배운 거죠. 그래서 위험부담이 적용되니까 아, 을은 뭘 할 수 있죠? 이거 소멸하니까 매도인의 목적물 인도 의무 소멸하니까 나는 대금 지급 의무가 소멸해. 그죠? 그래서 뭐다? 만약에 그 전에 준 게 있으면 돌려받아야 하고, 즉 체결 안 된 상태로, 즉 계약 체결 전 상태로 돌리는 거죠. 여기까지 배우셨어요. 그죠? 근데 어떤 상황이 더 추가가 되냐면 화재보험이 들어간 지금 상황을 배우고 있는 경우예요. 그래서 뭐다? 대상청구권을 이 경우에 인정할 수 있는지 이 문제입니다. 그러면 그래, 대상청구권 뭔가 이 목적물이 소멸을 했죠. 그에 따라서 뭐가 발생을 하죠? 화재보험이 들어있으니까 보험금 청구권이 발생을 하죠. 이 보험금 청구권은 갑이 갖고 있는 거잖아요. 갑이. 그죠? 둘 사이에 계약을 맺었으니까 이 보험사랑 이 보험금 청구권이 나오는데, 이 을은 아, 나는 이렇게 위험부담 이렇게 적용 안 하고 그죠? 위험부담을 적용 안 하니까 더 이상 줄 게 없잖아요. 그죠? 줄 게 없잖아요. 돈 안 주면 끝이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고, 어, 그래? 너는 지금 화재를 통해서 화재 보험금 청구권을 받게 생겼네? 그 청구권을 내가 을이 보험금 청구권을 갑에게 이제 귀속되는 보험금 청구권을 내가 그걸 양도받을 수 있게 해달라 이 소리죠. 그죠? 그러니까 이 을은, 아, 내가 그 매매대금을 줄 테니까 네가 이 목적물 인도 의무 대신에 받게 되는 보험금 청구권을 내가 이렇게 응? 귀속할 수 있도록 해줘야겠다. 즉 채권 양도를 하는 거죠. 병이 갑한테 보험금 청구권을 줘야 하는데 그 채권, 그 채권, 보험금 채권을 내가 이렇게 너로부터 받아야겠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대상 청구권을 이렇게 위험부담 상황에서 인정할 수 있을 것인가가 문제되는데 우리 판례는 인정하죠. 인정한다는 게 중요해요. 인정을 합니다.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예. 볼까요? 예, 대상 청구권이 뭔지 봤어요. 대상 청구권 하면 예, 화재보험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이제 이 여기까지 봤는데 그러면 이걸 볼게요. 매매 계약의 목적물이 수용됐어요. 수용보상금 청구권 나오죠? 그래서 매수인은 위험부담을 주장하는 대신에 뭐다? 수용보상금 청구권을 나한테 이렇게 내가 그 수용보상금권을 이렇게 귀속시키도록 이렇게 매도인한테 요구를 할 수 있다 이, 이 소리입니다. 인정 여부 볼까요? 판례는 이행불능의 효과로서 지금 이행불능이 나왔죠? 뭐다? 대상청구권을 인정한다 이 소리입니다. 따라서 위험부담의 경우도 대상청구권 행사가 가능하다. 그러면 구체적 판례를 볼게요. 민법에 이행불능의 효과로서 대상청구권을 규정하고 있지 않으나 대상청구권을 부정할 이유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매매 목적 토지가 이때는 수용이었죠. 수용받죠. 그 보상금을 수령하였음을 이유로 그 금원의 지급을 구하는 청구는, 수용보상금 청구를 구하는 청구는 뭐다? 토지 수용으로 인하여 위 토지의 대상인 보상금을 취득하였음을 이유로. 누가 보상금을 취득했죠? 매도인이 취득한 거잖아요. 매도인이 보상금 청구권을 취득했는데 그 보상금의 지급을 나에게, 매수인에게 이렇게 구하는 것으로 이른바 대상청구권을 행사하는 취지라고 볼 수 있다. 이런 판시가 있습니다. 그러면 예, 행사 방법을 볼게요. 예, 이것도 잘 나오는 부분인데 대상청구권에서 대상청구권을 행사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의무를 이행해야겠죠. 그죠? 목적물이 이렇게 화재로 발생해서 그 보상금을 매수인이 취득하려면 목적물을 인도받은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다? 매수인은 대금을 매도인한테 지급해야 한다는 얘기죠. 그 얘기예요. 그래서 이 예는 한번 읽어, 읽어보시고요. 주의를 볼게요. 대상청구권은 권리죠. 권리지 의무가 아니므로 행사를 하지 아니하고 자신의 채무 이행을 면할 수도 있다. 이게 무슨 얘기죠? 대상청구권이 발생되는 상황인데 자신은 그냥 위험부담만 적용을 해서 자기의 채무 이행 그냥 면하는 걸로 끝나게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만약에 자신이 지급해야 하는 대가가 일억인데 화재보험금을 통해서 화재보험금 청구권이 팔천만 원밖에 안, 안 되면 사실은 대금 지급을 면하는 게 더 유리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런 얘기죠. 이 번 볼게요. 그러면 대상 청구권자는 상대방이 지급받은 화재보험금의 반환을 구하거나 또는 상대방이 취득한 화재보험금 청구권의 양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 밑에가 중요한데, 화재보험금 청구권 자체가 대상 청구권자에게 귀속된 것은 아니다. 이게 중요한 얘기예요. 즉 매수인이 내가 화재보험금 청구권을 바로 귀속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보험사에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계약은 화재보험 계약은 누구랑 누구랑 체결했죠? 매도인이랑, 그죠? 보험사랑 그 계약을 체결하기 때문에 그 귀속 주체는, 보험금의 귀속 주체는 매도인인 거예요. 그죠? 그럼 어떻게 매수인을 한다고요? 그 청구권 자체를 양도를 받는 거죠. 그죠? 그래서 화재보험금 청구권자가 자신이라고 주장할 수 있는 건 아니고 양도를 통해서 반환을 구하거나 또는 양도를 통해서 이렇게 자신이 그 금액에 대해서 보험금 청구권에 대해서 이렇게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 봤어요. 그러면 원칙이 채무자 위험부담주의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채권자 위험부담이 적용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백삼십팔 조 볼게요. 채권자 귀책 사유로 인한 이행 불능이에요. 쌍무계약의 당사자 일방의 채무가 보다 쌍방의 귀책 사유 없이, 이런 경우에는 채무자 위험부담이 적용되는데, 목적물이 화재가 난 그 원인이 채권자 측에 책임 있는 사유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이행할 수 없게 될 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목적물 인도 의무는 면하죠. 그, 채, 그 매도인이. 하지만 채권자가 이렇게 화재를 어떻게 뭐 발생시키는 원인이 있다 그러면 대금은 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에는 채무자는 상대방의 이행을 청구할 수 있다. 즉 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또는 사유가 이거예요. 채권자의 책임 있는 사유로 이렇게 불능이 발생한 경우 일 번. 이 번 사유는 뭐냐면 채권자의 수령지체 중에 당사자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로 이행할 수 없게 된 때도 같다. 이 경우에는 책임 없는 사유로 이렇게 화재가 난 건 맞아요. 근데 무슨 얘기냐면 채권자가 수령지체 중에 발생한 화재였다고 봅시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죠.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화재가 이렇게 발생을 했는데 이 갑이라는 사람이 그 화재 발생 전에 한번 이렇게 이행 제공을 했어요.
이행 제공을 하면 수령을 받아야 할 거 아니에요. 수령을. 이 을이 수령을 받아야 하는데 수령을 안 받았어요. 그걸 수령지체라고 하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화재가 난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누구 책임으로 화재가 발생했죠? 화재 발생은 갑, 을 당사자 책임은 없어요. 화재에 대해서. 하지만 수령지체 중에 이 을이 수령을 안 받은 상태에서 화재가 났기 때문에 이 사람의 책임을 무겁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다? 이 사람은 대금 지급을 해야 한다는 얘기죠. 이런 경우에. 아시겠나요? 예, 이 항 볼까요? 전항의 경우에 채무자는 자기의 채무를 면함으로써 이익을 얻은 때는 이를 채권자에게 상환해야 한다. 이것은 좀 이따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책을 볼까요? 예, 이, 이만큼은 다 설명을 했고요. 방금. 어, 다 됐습니다. 이 예만 한번 그냥 가볍게 봅시다. 건물 매매계약 성립 후 매수인의 부주의로 화재가 발생했어요. 누구 부주의? 매수인의 부주의예요. 또는 건물 매매계약 성립 후, 이게 이제 일 번 사유고, 매매계약 성립 후 이행기가 도래하여 매도인이 법무사 사무실에 등기 이전서를 보관시켰어요. 즉 이게 뭐예요? 무슨 얘기죠? 매도인이 이행 제공을 했다는 얘기예요. 서류 보관을 통해서 자신의 목적물 인도 의무, 즉 소유권 이전 의무를 이행을 한번 한 상태예요. 근데 매수인이 이걸 수령 안 했어요. 그래서 매수인에게 수령할 것을 통지까지 했는데 매수인이 수령 지체를 하고 있어요. 근데 당사자 쌍방의 책임 사유 없이 그 상태에서 건물이 전소한 경우 이때는 채권자 측에 그 책임을 묻겠다는 얘기입니다. 됐어요. 예, 요건 볼까요? 요건은 다 설명이 드렸던 내용이고, 예, 일 번만 봅시다. 채권자의 책임 있는 사유, 이것을 우리 판례는 좀 넓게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채권자의 어떤 작위나 부작위가 채무자의 이행을 실현을 방해하고 그 작위나 부작위는 채권자가 이를 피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뭐다? 신의칙상 비난받을 수 있는 경우 정도가 되면 채권자 측의 귀책을 인정을 합니다. 엄격하게 귀책을 판단하는 건 아닌 거죠. 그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이때 채권자의 귀책 사유는 채권자 자신의 귀책과 채권자 자신과 동일시되는 채권자의 법정 대리인이거나 또는 피용자, 이런 사람들의 귀책 사유도 포함시킨다는 얘기죠. 좀 넓게 보는 경우죠. 이 귀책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같은 뉘앙, 그 의미다, 뉘앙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예, 이 번 볼게요. 채권자의 수령지체 중 당사자 쌍방의 책임 없는 사유를 이행할 수 없게. 이건 봤죠? 됐어요. 근데 이것은 봅시다. 수령지체가 발생을 하려면 필수적으로 뭐가 있는 경우죠? 이행 제공이 있어야 돼요.
그죠? 이행 제공이 없으면 수령지체가 발생 못하죠. 이렇게 기억을 하세요. 그래서 따라서 볼까요? 채권자가 변제를 받지, 받지 아니할 의사를 확고히 한 경우에도 무슨 얘기죠? 채권자가 이행 전에, 채무자 이행 전에 나 네가 준다고 하더라도 나는 그걸 받을 의사가 없어. 이런 의사를 표시를 했어요. 그래서 채무자가 이행 제공이 안 됐어요. 이행 제공을 안 했어요. 이 경우에는 수령지체가 된다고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즉, 뒤에 읽어볼까요? 채무자의 이행 제공이 있어야 수령지체가 인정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채권자에게 위험을 전가시킬 수 있다. 그러니까 이행 제공이 있는 경우에만 채권자 위험, 그, 그 채권자에게 이 위험을 전가시킬 수 있는 것이지, 이렇게 이행 제공이 없는, 이렇게 채권자가 변제를 받지 아니할 의사가 확고한 경우, 즉 이런 경우에는 전가가 안 된다는 얘기죠. 채권자가 원하지 않아서 이행을 안 했을 뿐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행 제공을 안 해놓고. 됐어요. 그 효과 볼까요? 네, 대가 위험의 이전. 지금 뭘 배우고 있죠? 채권자 위험부담, 그 예외적인 상황을 배우고 있죠. 그래서 뭐다? 대가 위험을 이전시키죠. 즉 채권자 측에 이전을 시키죠. 그래서 뭐다? 채무자, 즉 목적물 소유자는 대가 청구가 가능하다는 얘기입니다. 됐고요. 어, 됐고, 예. 예, 이 번 이것만 남았네요. 이건 제가 좀 이따 설명드린다고 했죠. 무슨 얘기냐면 채무자는 자기의 채무를 면함으로써 이익을 얻은 때는 이를 채권자에게 상환하여야 한다. 이런 조문이 있었잖아요. 어떤 상황이냐면 어, 이런 상황이에요. 즉 갑과 을이 이렇게 목적물 주택에 대해서 매매계약을 체결했는데 지금 어떤 상황에서 을이 화재가 발생했는데 을이 만약에 수령지체를 하다가 화재가 발생했다고 봅시다. 근데 이 매매계약에 어떤 합의가 있었냐면 이렇게 을이 목적물을 취득하게 되면 취득세를 을이 내야죠. 근데 취득세를 갑이 부담한다는 합의를 했어요. 매매계약 내용에서. 그런 상태에서 지금 뭐다? 수령지체 중에 이 목적물이 없어졌어요. 불타 없어졌어요. 그러면 이 을은 어떻게 해야죠? 채권자 위험부담이 적용되니까 대금을 줘야겠죠. 한마디로 이 사람 때문에 목적물이 없어졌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수령지체 중 이것도. 그래서 대금을 이 사람한테 이렇게 귀속을 시켜야 합니다. 그러면 이 갑은 뭐다? 돈을 다 받았으니까 설령 이렇게 목적물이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손해난 건 없죠.
손해난 건 없어요. 그죠? 팔려고 했던 목적물이니까. 그런데 지금 이 매매 계약이 정상적으로 그 성립을 했으면, 즉 이렇게 했으면 이 갑은 어떤 의무를 부담하고 있죠? 취득세를 이 사람이 부담하기로 했다고 했잖아요. 취득세를 지금 화재를 통해서 면하게 되는 거죠. 부담할 취득세를. 그런 경우에는 뭐다? 갑이 아, 이중으로 이득을 받는, 보는, 보게 되면 안 되니까 너는 지금 돈을 받았잖아. 그러니까 네가 어차피 부담했을 이 취득세는 누구한테 귀속시키라고요? 이 상대방한테 귀속을 시켜줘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취득세를 제하고 을은 대금을 주는 꼴이 되겠죠? 뭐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됐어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표현한다고요? 채무자의 이익상환하는 거. 즉 화재가 발생해가지고 이렇게 자기 채무는 소멸하고 돈을 받았는데 그, 그에 따라서 이득을 본 게 있으면 그 이득을 상대방에게 상환을 해야 한다. 이 의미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예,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